회사에서 목표를 줘요. 회사에서, 그쵸? 회사에서 목표를 줘요. 근데 팔십 퍼센트의 영업사원들이 착각을 해요. 회사에서 나오는 목표가 나의 목표인 양. 음, 그거는 회사의 목표인데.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그 사업부, 지역별로 이렇게 목표가 내려와요. 그거는 회사의 목표예요. 그게 나의 목표가 아니에요. 근데 내 이름으로 꽂아서 목표가 내려오죠. 저는 목표가 뭐였냐면 이 이천백이라는 숫자가 우리 회사에서 일 등을 하면, 전국 일 등을 하면 받을 수 있는 금액이었어요. 근데 이 금액을 전 직원들에게 목표로 줄까요? 아니죠. 아니죠. 그러니까 저는 찾아봤던 거죠. 그래서 아, 사업부에서 내려오는 그 목표를 내가 발판으로 삼고 그 위에 있는 이거를 나는 가져가야겠다. 내 목표. 그러니까 회사의 목표가 나의 목표가 아니라는 거죠. 자, 내 목표를 스스로 내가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잖아요. 어떠한 일이 발생되는지 아세요? 두 번째? How to, how to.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clears throat> 이게 비전 플래닝이잖아요. 방법을 찾게 됩니다. 방법을. 이 방법을 막 찾으면서 재밌어요. 스스로. 시키지 않았는데. 그죠, 그죠? 너무 재밌다니까요. 하나하나 이렇게 해도 누가 솔루션을 주는 게 아니라 제가 솔루션을 찾, 찾아가는 과정이잖아요. 그게 너무 재밌어요. 그러면 목표 설정됐고 how to 방법 잡았어요. 마지막 뭐가 있을까요? 액션. 같이 다니자니까요. 실행력, 실행력. 그죠, 그죠? 실행력. 음. 어서 오세요. 네. 자, 저는 목표 설정 how to 실행력이 하나를 더 했어요. 그게 뭐였냐면 바로 대화법입니다. 그 대화법이라고 하면 어, 아, 편하게 계세요. 편하게. 아, 뭐 적으셔도 되고요. 대화법이라고 하면 그런 거 있죠. 뭐 복식 호흡, 뭐 이렇게 뭐, 뭐 발성, 뭐 이게 대화법이 아니에요. 대화법이 좋은 사람들은 눈빛이 달라요. 대화법이 좋은 사람들은 자세가 달라요. 이렇게 밝은 표정으로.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그분들은 고객이 봤을 때 어, 저 친구, 그 친구가 담당하는 제품이 뭐지? 그 친구 얘기를 듣고 싶어 해요. 고객분들은. 이게 대화법이에요. 그래서 제가 거절에 대처하는 영업자의 대화법이라는 책을 냈습니다. 현재 대화법이 학력이나 스펙보다 훨씬 중요한 능력이다. 말에는 힘이 있고 에너지가 있다. 긍정적으로 말해야 하는 이유이다. 동의하세요? 네. 이래서 긍정적으로 말해야 해요. 우리 말에는 힘이 있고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자, 어, 항상 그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책도 있지만 그 너무 좋은 책 이런 문구 지금 사진 찍으려고 하셨잖아요. 제가 잠깐 껐어요. 이따 찍을 찍으세요. 근데 보세요. 우리가 한 문장만 봐도 한 사람이 변할 수 있어요. 책 한 권을 봐도 변할 수 있어요. 한 사람을 만나서 잠깐 얘기했지만 변할 수 있다고요. 근데 그 변화를 어, 이렇게 얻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은 정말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세요. 여러분들은 존경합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말이 아니라 진짜로 이 시간에 대단하신 분들이세요. 자, 제가 왜 말씀을 드렸냐면 어, 좀 한번 해볼 텐데 대부분 책을 보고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대부분 이렇게 해요. 너 어, 아무리 좋은 책이라도 이렇게 보고 아 좋네, 아 좋네, 좋네 느껴. 근데 삼 일 가요. 삼 일.
조금 더 길게 간 사람은 일주일 가면 끝나요. 해봐야 돼요. 적용을 실생활에. 내, 내가 이거 책을 보고 나서 뭔가 문장이 있다. 그럼 뽑아가지고 현재 내 생활에 적용을 해봐야 된다고요. 적용을. 그래서 그 연습을 한번 지금 짧지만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보세요. 당신을 보니 행복합니다. 당신을 보니 오늘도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안 보여도 제가 애가 셋이에요. 어, 어, 몇몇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자, 확인시켜드려요. 자,
너무 귀엽다.
여기
어떡해. 어머. 아, 예.
아니야, 좋아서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일곱 살, 다섯 살, 한 살인데 여기가 이제 그 아들, 이제 아들,
딸, 딸. 에? 진짜?
엄마가 딸을 많이 원했어요. 아들이에요, 아들. 그래서 자꾸 머리를 계속 길려요, 엄마가. 옷도 계속 이런 핑크를 입혀요. 아들인데 좀 그만 좀 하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아들, 아들이에요. 새 아들의 아빠입니다. 제가 왜 말씀을 드렸냐면 보세요. 여러, 아, 이제 그만, 그만. 여러, 여러분 집중하세요. 자, 당신을 보니 행복합니다. 당신을 보니 오늘도 감사합니다. 제가 거울 보면 이래. 오늘도 나오면서 이랬어요. 야, 권태호! 멋있다. 거울 보면서 혼자 혼자. 태호야! 아, 오늘 아 괜찮은데? 오늘도 좋은 일 있을 것 같아. 파이팅! 이랬는데 요 첫째가 일곱 살이 처음에 막 이랬을 때는 아빠 또 시작하네 이랬거든요. 지, 이제는, 이제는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제가, 제가 매일 아침마다 그러니까 이제는 얘가 이름이 우주예요, 우주. 거울을 보면서 혼자 그래요. 야, 권우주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화이팅. 요런 긍정적인 그걸 볼 때면 이제 에너지가 막 이제 솟고 막 힘이 나죠. 이게 그러니까 전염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먼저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저에게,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번 마음을 다해서 우리 한번 인연이잖아요. 한번 해봐요. 자, 볼게요. 제가 먼저 할게요. 자, 당신을 보니 아니요, 아니요. 당신을 보니 따라 하시라고요. 자, 자, 갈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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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당신을 보니 행복합니다. 당신을 보니 오늘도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요렇게 한번 적용해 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앞으로 여러분들, 자, 그래서 좀 쑥스럽지만 우리 둘씩 둘씩 짝을 한번 줘서 어, 이게 세 분, 세 분, 세 분 이렇게 같이 손잡고 세 분, 세 분, 둘씩 둘씩, 두 분, 두 분, 세 분, 세 분 이렇게 이렇게 좀 이제 마주 보세요. 마주 보세요. 예, 한 분도 저기 소홀 안 돼요. 세 분, 두 분 다 같이 해야 돼요. 저를 보지 마시고 상대방의 표정과 말투와 그 대화법을 보면서 갑니다. 자, 앞에 보면서 하세요. 당신을 보니 행복합니다. 당신을 보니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 이후 행복과 감사할 일들만 가득할 여러분 자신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와우! 예, 와우! 음, 잘하셨어요. 네, 자, 저는 현재 영어 코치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뭐 어, 전국을 다니면서 강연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일 대일 컨설팅도 하고 있고, 지금 뭐 기업 교육 그 회사에서 교육 제한 영업을 했고, 아파트 분양 영업을 했고, 이렇게 국내 제약회사 보면 입사 삼 개월 만에 성장률 일 등!
한국 외국계 제약회사에 전국 일 등을 했고요. 한 이, 삼 년 전에 브라이언 트레이시 코리아라는 데서 영업 그 오디션을 했었어요. 거기서 이제 영업 부문에서 일 등을 했고, 저는 전문대 출신입니다. 하지만 나중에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리더십과 코칭을 좀 제대로 배웠습니다. 그래서 영업 코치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다양한 활동들을 했어요. 저는 그 이천팔 년도부터 계속 배웠어요. 지금도 배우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배울 거예요. 여러분들처럼. 예를 들면 제가 월 예를 들면 뭐 학생 때는 뭐 아르바이트 많이 못 버니까 백만 원을 벌어요. 그러면 십 퍼센트, 한 십만 원은 항상 전 책, 책을 사서 봤어요. 항상, 항상. 자, 직장인에 대해서 천만 원을 벌어요. 그러면 한 구십에서 백만 원, 십 퍼센트는 항상 그걸 가지고 책을 사서 보고 그 책에 나오는 그 저자를 만나러 가요. 그래서 세미나나 프로그램을 항상 들어요. 과정들을. 항상 듣고 제가 하는 영업에 적용을 하는 거죠. 아까 우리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교수님 그렇게 만났어요. 제 영업 현장에서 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교수님 만나서 그 엠씨 수업을 제가 왜 받았는 줄 아세요? 엠씨 되려고? 아니요. 제가 영업하는 부분에 있어서 매년 제가 하, 시키니까 업그레이드를 시켜줘야 되잖아요. 그거. 그래서 제가 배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와서 배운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배워가지고 대박이 또 이렇게 나고 나고 소문이 나고, 그러니까 계속 배움에 투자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처럼. 그래서 이런 다양한 활동들을 했고요. 포함해서 약 스물여섯, 일곱 개의 자격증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럼 저희 과거의 모습은 어땠느냐? 이게 뭐냐면 폐기물 차량이에요. 학교나 기관, 병원에 가면 쓰레기 잔뜩 나오잖아요. 그럼 그거 이제 이런 차량이거든요. 저희 아빠가 이런 차량을 몇 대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씨이오, 씨이오, 대표이사. 대표이사, 대표이사. 그, 그, 저기 사, 가봤어. 공장도, 공장도 이렇게 있고, 그래서 돈을 많이 버셨어요. 도, 돈을 많이 벌어서 경기도 쪽에 이렇게 노래방도 크게 하셨어요. 근데, 근데 이상해요. 아버지 부자고 돈을 많이 벌고 씨이오인데 우리 집은 계속 평수가 작아, 짜그라들고 계속 이렇게 조금 어려워, 경제적, 저기가. 어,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알고 봤더니 아빠가 돈을 벌면 이 집으로 가져와야 되는데 자꾸 밖으로 갖고 가는 거예요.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어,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이렇게 바, 밖으로, 아, 밖으로 이게 아빠가 돈을 이래 없구나. 그래서 결국 이제 두 분은 각자의 길을 가기로 결정을 하셨고, 저는 이제 두 분 괜찮아요.
어, 네.
그럼요, 그럼요. 근데 그때 제가 가장 많이 당했던 아픔, 그게 뭐냐면 아빠한테 거절 아픔이었어요. 뭐냐면 제가 아버지 항상 바빴어요. 친구분들하고 이렇게 약주 드시러 가지고 어, 어, 이제 좀 놀러 가요. 뭐 어디 놀이동산 가요. 이러면 항상 바빠, 안 돼, 뭐 이런. 어, 그게 이제 상처고 아픔인 거지. 근데 잘 생각을 해보면 그게 결국은 시작이다라는 거를 안 거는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거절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자, 영업하시는 분들이 내가 만나러 고객을 갔어요. 뭘 준비하든 안 하든. 근데 고객이 만나지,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잖아요. 거절을 당한다고 우리가 좌절할 필요가 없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죠. 거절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니까. 그걸 알고 그 마인드셋을 하고 영업을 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나중에 결과 차이는 티가 난다라는 거죠. 그죠? 이해가시죠? 그럼 고객이 거절하는 고객, 이건 제가 특허를 냈어요. 쓰리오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근데 한번 들어보시면 아, 공감하실 거예요. 고객이 no, 거절하는 특징이 있어요. 그걸 아시면 돼요. 근데 다 공감하실 거예요. 제가 지금 특허 지금 냈거든요. 자, 쓰리오 뭐냐면 바빠요, 시간 없어요, 잘 안 들어요. 동의하세요?
네.
A급 거래처라고 하죠. 우리의 주요 고객들 잘 생각해 보세요. 되게 바빠요. 되게 바빠요. 그리고 시간 없대. 항상. 항상 시간 없대. 그럼 자기 할 건 다 하잖아. 그러면서 뭐 이렇게 뭐 듣는 척 하면서 이러면서 잘 안 들어요. 듣는 척을 하는 거죠. 근데 이분들이 한 가지 더 특징이 있어요. 그들의 관심 분야는 잘 듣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지금 이제 뭐 축구 이런 월드컵 시즌이 됐는데 제가 국내 제약회사 처음에 이제 입사를 하고 나서 그 어떻게 의사 영업 어떻게 하는 거지 모르잖아요. 제품 교육 다 하고 나서 이제 인수인계 다 끝나고 나서 지점에 있는 선배들하고 한 명씩 동행을 갑니다. 그 선배가 실제로 가서 영업하는 걸 제가 보는 거죠. 이렇게 옆에서 어, 이렇게 보는 거죠. 초기에. 그때 제가 하나를 알았어요. 두 선배의 차이를. 이제 한 선배하고 딱 갔더니 그 선배, 그때 저희가 신제품이 나왔을 때였거든요. 그 선배는 어떻게 영업을 하냐면 갑자기 가방에서 뭘 꺼내, 꺼내는 거예요. 그게 뭐였냐면 그분이 야구 광이셨어요. 그 의사 선생님 고객이. 그래서 야구에 대한 스크랩한 거, 야구에 대한 그런 정보 자료를 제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장님 막 딴 거 하다가 그거 보더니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본인이 좋아하는 그게 관심 분야니까. 이렇게 바쁘고 시간 없고 잘 안 듣는 분들이 그들의 관심 분야는 잘 듣는다라는 순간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결국 그 고객이 하더니 아 참 그때 참 신제품 그 뭐였죠? 먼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신제품을 했고 신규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 제가 다른 선배하고 갔을 때는 그 선배는 막 이제 제품 설명만 하는 거예요. 그게 결국 돌아온 대답은 다음에 봅시다. 아, 그래서 그때 저는 이제 한 가지 특징을 알게 되었죠. 음, 이런 분들이 그들의 관심 분야는 잘 듣는구나. 이런 걸 알고 우리가 영업하면 훨씬 낫겠죠. 자, 그래서 거철에 대처하는 에너지가 필요하다. 에너지 중에 최고의 에너지는 말의 에너지입니다. 제가 그 아까 출간 기념회 두 번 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잠시만요. 죄송해요. 감사해요. 예. 아니 <clears throat> 이렇게 중간에 좀 템포를 끊어서 죄송하다는 말씀드렸고 또 양해해 주신 것 같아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렸고 그 오월 십구일 날 오월 십구일 날 제가 인생 첫 번째 출간 기념회를 대전에서 했어요. 제가 대전 사람, 원래는 고향은 부산인데 대전 있거든요. 그 출간 기념회를 하는데 신경이 한두 가지가 쓰이는 게 아니에요. 제 인생 첫 번째 책이잖아요. 음. 아니 강의 자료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어, 사람은 어떻게 초청을 해야 되지? 언제 하지? 낮에 하나, 밤에 하나, 주중에 하나, 주말에 하나? 스텝은? 그럼 나 혼자 뭐 접수 다 해? 뭐 여러 가지 등등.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겠죠.
네.
첫 번째 출간 기념회니까. 근데 가장 신경 쓰였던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혹시 뭔지 아세요? 가장 신경 쓰였던 거. 그 중에서 가장 신경 쓰였던 한 가지가 뭐였을까요?
장소 선정이었어요. 어디서 하지? 생각보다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어요. 일단 주말에 하기로 했어. 대전에 있는 대관료를 쭉 알아봤더니 대관료가 필요하잖아요. 그때 이제 저는 이제 돈이 어디 있어요. 보통 주말에 사십만 원, 오십만 원을 달래요. 대관료로. 한 두 시간, 세 시간 하는데 대전에 그렇게 하더라고. 아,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제가 교회를 다녀요. 크리스찬인데 이제 집사님들의 이제 힘을 좀 이용하려고 이렇게 조금 알아봤죠. 그랬더니 그 서울에 따지면 강남, 대전에, 그러니까 서울의 강남, 대전에 둔산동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런 강남과 같은 거기 딱 한복판에 삼성화재. 건물 얼마나 좋아요. 거기를 빌려줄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아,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딱 가면 유리창으로 돼가지고 완전 빼곡히 그 건물에 너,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가서 봤죠. 차가워. 아, 무료고 다 좋은데 아, 너무 차가워. 뭔가 느낌이 안 와. 아, 그래도 첫 출간 기념회인데 이거 너무 차갑다. 그래서 그때부터 어떻게 해요? 제가 발품을 팔았죠. 대전 쪽에 다 전화해보고 가서 보고 갔더니 다 상황이 비슷해요. 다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달래요. 그러다가 아, 정말 아, 그냥 거기 삼성화재에서 해야겠다 요렇게 생각하는 그 순간, 그 순간 요걸 봤어요. 어때요?
어, 예뻐요.
예쁘죠?
네.
이게 사진으로도 이 정도인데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되게 딱 가자마자 되게 따뜻하고 아늑했어요. 그냥 이걸 보자마자 나 여기서 하고 싶다 이런 느낌이 확 왔어요. 그 여기 알아봤더니 여기도 오십만 원이래요. 토요일 날. 딱 좋아, 딱 좋아. 근데 오십만 원이잖아요. 근데 도, 돈이 없다니까요. 돈이 없어요. 그래서 점장님 오십만 원에 일단 알겠습니다 하고 왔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영업할 때 우리가 꼭 잡아야 하는 고객들이 있어요. 목표가 됐어요. 그러면 여기를 넘어서지 못하면 딴 데는 다 안 돼요. 거기를 일단 어떻게든 넘어서야지 딴 데도 그 경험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오고 나서 제가 뭘 첫 번째 행동이 뭐였는지 아세요? 바로 집에 가지 않았어요. 다시 들어갔어요. 근데 주의할 게 있습니다. 다시 들어가서 아까 만났던 그 점장의 눈을 피해야 돼요. 자, 아까 그 이, 이 점장이 여기 오십만 원입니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돌아가세요 했잖아요. 그 사람의 눈을 피해서 그 직원들한테 일단 가서 좀 파악을 했어요. 여기에 대해서. 이게 지금 어떻게 주중에 좀 잘 나가요? 했더니, 아, 뭐 여러 가지 등등. 그래서 파악을 막 좀 했죠. 그랬더니 뭐 매주 나가진 않고 한 이, 삼 주에 한 번씩 나가고 뭐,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점장님은 어떤 분이세요? 성향은 어떠세요? 이제 왜냐면 그 점장님이 키맨이에요. 키맨 점장. 그래서 그런데 파악을 했죠, 정보를. 그리고 나서 와서 제가 책을 이제 이렇게 딱 사인을 하고 나서 점장님하고 약속 미팅을 잡았어요. 점장님하고. 그래서 가서 만났죠. 딱 했는데 제가 그 직원 통해 가지고 어떤 사실을 알게 되었냐면, 여기가 보면 감사합니다. 여기가 보면 자 보세요. 여기 그 그러니까 다른 삼성화재나 다른 대관료 있죠. 거기에 주는 뭐예요? 그 돌아가는 주는 대관을 빌려주고 그거에 대한 비용을 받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는 뭐냐면 이거는 부예요, 부. 무슨 얘기냐면 이 옆에 레스토랑이 있어요. 레스토랑이 되게 예쁘고 패밀리 레스토랑이고 그냥 커피도 차도 연인 가족 이렇게 와서 다 드실 수 있는. 그러니까 이거는 부예요, 부. 그게 주예요. 그 분의 고민이 뭐였냐면, 점장님의 고민, 문제는 뭐였냐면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된 거예요, 여기가. 그래서 이 대관이 문제가 아니라 이 레스토랑에 음식도 맛있고 시설도 너무 좋은데 여기를 알리고 싶은 거예요. 이게 주 목적이었어요. 그걸 제가 파악을 했죠. 그래서 갔죠. 딱 점장님 미팅하고 책을 딱 드리면, 점장님 저 이런 신인 뭐 작가입니다. 첫 번째 책을 냈고, 음, 여기가 백삼십 석 규모거든요. 백삼십 석. 현재 한 삼십 명 정도 예약을 받은 상황, 삼십 명 정도 받은 상황. 일단 백 명이 옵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일단 <laughs> 아 이거는 거짓말이 아니라 일단, 그러면 일단 내가 뭔가 확신이 있기 때문에 딱 던져놓고 그럼 거기에 맞는 또 이렇게 액션들이 생각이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백 명이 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전국에서 오기 때문에 여기 레스토랑은 자연스럽게 홍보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막 자기 관심 분야에 어떻게 알았지 막 이렇게 막 듣는 거죠. 전 이미 그 정보를 파악을 해갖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어, 이 그래서 빌렸겠죠 결국.
네.
음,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접근을 해가지고 얼, 얼마 십만 원에 빌렸어요. 이게 영업 아닌가요? 십만 원. 아, 저는 사실 오늘 여, 더 하고 싶은데 이제 좀 마무리할 거예요. 왜냐면 사실 제가 일, 이, 삼 부 이게 풀 강의가 있어요. 한 세 시간짜리. 지금 삼분의 일도 못했어요. 삼분의 일도. 왜냐면 제가 오전 이렇게 시간에서 제가 지금 줄여왔고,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성공적으로 잘 마쳤어요. 약 백 명 정도가 왔어요, 실제로. 어, 실제로, 실제로 이렇게 와서 성공적으로 마칠 수가 있었고, 자, 보세요. 영업은 성공으로 갈 수 있는 최고의 직업이다. 영업을 배우는 일은 학력이 필요 없다. 영업 전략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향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제가 점장님의 마음을 얻을 때 제가 무슨 기술, 기술을 썼나요? 음, 점장님의 현재 고민, 그거를 저는 미리 파악을 해서 들고 갔던 거죠. 그 사람의 마음으로. 그랬더니 십만 원에 빌릴 수 있었던 거죠. 엄청나지 않나요? 자, 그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책을 보고 우리가 왜 변화되지 못하냐면, 우리는 해당 안 되겠지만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왜 변화되지 못하냐면 그냥 아 좋네 이러고 느껴. 삼 일 끝. 좀 긴 사람들이 일주일. 이게 적용을 해봐야 된다고, 적용을. 그래서 제가 딱 지금 일 분 삼십 초만 드릴 테니 지금 적으시는 분들 적으셔도 좋고요. 이렇게 이렇게 스마트폰에 메모해도 좋고 옆 사람하고 얘기해도 좋아요. 일 분 삼십 초 동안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 중에 배운 점 또는 아 내가 내 가서 내가 적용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요런 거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알았죠? 이미 답은 여러분들 내면에 다 있어요. 다 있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하기 전에 아, 저분은 시작부터 끝까지 정말 저도 O형인데 어, 집중, 이 몰입 장난이 아니에요. 맨 뒤에서 우리 네, 저도 O형이에요. 집중력 짱이세요. 네.
네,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laughs> 자, 일 분 삼십 초 동안 한번 해볼게요. 편하게 한번 해보세요. 지금부터. 네.